오늘은 에이치티에스를 전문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주식을 매수 매도하실 때 에이치티에스보다는 스마트폰의 엠티에스를 활용해서 주식을 매도 매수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면밀하게 분석을 하고 시장에 대한 흐름이라던가 수급 현황 등을 체크를 해보려면은 아무래도 엠티에스보다는 에이치티에스가 보다 더 전문적인 기능을 많이 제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씨를 켜는 것이 조금 번거롭다 하더라도요, 수익을 위해서는 에이치티에스를 조금 더 잘 활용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지요. 오늘 강의의 핵심이 되는 에이치티에스는 국내에서 가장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용하는 키움증권의 영웅문 에이치티에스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를 사용하시는 분들도요, 이 방법을 응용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움증권의 에이치티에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화면 번호를 잘 메모해 놓으셨다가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해외 증시 흐름을 찾는 방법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번호는 공구공육 번이고요. 이렇게 하면은 해외 증시에 대한 화면이 나옵니다. 우리 증시가 시작하기 전에 전일 미증시의 흐름이라던가요, 원자재 등의 흐름을 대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국가지수라는 탭을 클릭하시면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아시아 증시, 일본이나 홍콩 등에 대한, 중국 등에 대한 증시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국 전일, 어제 미국 증시에 대한 흐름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흐름들을 체크해 보면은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겠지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요, 어제 미증시에 반영되어 있는 우리나라의 증시 흐름을 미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라는 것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엠에스시아이 지수라고 있죠. 이것은 어제, 그러니까 전일 미증시가 진행될 때 나온 것이기 때문에 엠에스시아이 지수를 우리가 아침 아홉 시에 시장이 시작되기 전에 체크를 한다면은, 아, 오늘 우리 시장이 오르겠구나 내리겠구나 정도를 조금은 미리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알고 대응하는 것과 모르고 그냥 아홉 시부터 우리 증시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는 것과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겠죠. 자, 그리고 간단하게도 환율이라든가요, 혹은 원자재 등에 대한 흐름 등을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선물 흐름이라던가요, 혹은 에너지 등을 체크해서 원유 가격 등, 그리고 최근에 금이 많이 오르고 있죠. 그래서 금 가격 같은 경우도 이 화면에서 다 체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본다면은요, 글로벌 주요 지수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는 공칠삼영을 누르면은 해외 증시 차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크게 볼까요? 자, 보시면은 다우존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반도체 이런 흐름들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일본 니케이 지수 흐름이라던가요. 이런 식으로 아시아 증시부터 주요 증시들의 흐름 등을 볼 수가 있고, 업종을 상세 비교하는 흐름으로서 코스피와 현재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흐름을 동시에 비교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비교해보고 싶은 글로벌 지수의 흐름과 우리나라 지수를 비교 분석도 가능합니다. 환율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고 싶다고 한다면은 공칠사이 번을 들어가면은 환율에 대한 차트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원 달러가 있고요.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엔 달러가 있죠. 예를 들어서 원 달러 환율이 지금 이렇게 기존에 천삼백구십 원대에서 천삼백삼십 원대로 원화가 조금 더 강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은 수출 종목군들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겠고요. 혹은 최근에 미국의 금리 인하와 함께 일본의 금리 인상으로 엔 가격이 상승하면서 그렇다면은 엔 캐리 청산으로 인해서 시장이 안 좋을 수 있다라는 뉴스가 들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뉴스를 우리가 직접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보시면은 구월부터 엔화 가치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도 직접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환율 대상을 비교를 하면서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요. 한국 원과 일본 엔을 같이 비교를 해서 볼 수도 있는 화면이 바로 공칠사이 번 화면이 되겠습니다. 주요 상품에 대한 내용도 조금 더 우리가 세밀하게 볼 수가 있어요. 공칠육일 번을 눌러주시면요. 주요 상품 차트를 조금 더 세밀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서 원유 가격을 체크를 하면은 더블유티아이 가격이 나오고 있는데요. 원유 가격은 경기에 대한 흐름, 전망과도 비슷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원유 가격이 하락하고 있을 때는 증시가 하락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사실은 가장 경기에 민감한 것이 동입니다. 구리인데요.
구리의 가격이 하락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지금 경제 흐름이 좋지 않다, 이게 되겠죠. 그런데 보시면은 구리의 가격이 지금 구월부터 다시 올라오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아, 지금 경기가 무척 나쁘다라는 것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런 흐름은 지금 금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것, 그리고 현재 미국이 금리 인하를 단행하면서 달러의 가치가 하락을 하기 때문에 다른 상품들, 즉 금이라던가 엔화, 동의 가격이 상대적으로 상승하는 것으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경기 흐름에 대한 완벽한 흐름을 체크를 해주고 있지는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은 알아갈 필요가 있겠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인해서 곡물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가 아닌가 등에 대해서도 체크를 할 때 이렇게 소맥 혹은 뭐 귀리 이런 가격들을 체크를 해보면은 아, 지금 국제 농산물 가격의 흐름들이 어떻게 되고 있구나, 인플레이션 현황이 어떻게 되고 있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대체적으로 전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의 주식 데일리도 우리가 무료로 볼 수가 있는데요. 공구일일 번 화면을 클릭하시면요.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새로운 웹 화면이 뜨면서 일간 증시 전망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화면에서 리서치를 들어가시면은요, 여러 가지 시황이라든가 기업 분석 등등을 여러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장전에 한 번씩은 읽어보시는 것이 좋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티비 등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시장을 체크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글로벌 증시에 대한 흐름들을, 상품 흐름들을 체크하고서 그리고 정리한다는 흐름으로 애널리스트들의 리포트를 체크를 해본다면은 훨씬 더 우리가 객관적으로 시장을 바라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체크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리고 이제는 장중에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뉴스들은 어떻게 보나요? 공칠공공 번을 누르시면요, 종합 시황 뉴스가 나옵니다. 이렇게 지금 전체를 체크를 해놨을 때는 전체 시장이라던가 전 종목에 관련된 뉴스들이 나오고요. 혹은 내가 특정한 종목만 보겠다, 삼성전자를 체크를 하면은 삼성전자와 관련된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체크를 해놓는다고 한다면은 관련된 뉴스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오기 때문에요. 장중에 어떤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가 등을 체크할 때 굉장히 유용한 화면입니다. 자, 그리고 전체의 시장 흐름을 볼 때 오늘 시장의 매수 주체가 누구인가, 매도 주체가 누구인가, 혹은 그들은 무엇을 사고 있는가도 궁금하지요. 공칠팔영 화면을 가면은 투자자별 매매 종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서는 코스피의 경우 개인들은 매수를 하고 있고 외국인은 매도, 기관은 매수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코스닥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있고 개인과 기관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들을 우리가 바로 한눈에 볼 수가 있겠고요. 그들이 무엇을 사고 무엇을 파는지도 당연히 볼 수가 있겠지요. 자, 공칠구오 번을 누르시면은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이 나옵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아까 기관이 매수를 하고 있었는데 코스피에서 가장 많이 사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 가장 많이 팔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가 궁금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코스피 기관 체크를 하시면은 오늘 시장에서는 삼성전자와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를 지금 기관이 매수를 많이 하고 있고요. 포스코홀딩스, 에스케이, 엘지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이렇게 기관이 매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어, 코덱스 이백 선물 레버리지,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두 배, 흔히 말하는 곱버스는 많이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만 본다면은 어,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나 인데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또 한편으로는 코덱스 이백을 매도를 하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방향성을 어떻게 보는 것인가가 조금은 애매하다, 우리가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고요. 다만 코덱스 코스닥 레버리지를 사고 있기 때문에 어, 기관들이 코스닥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보나, 이렇게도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한번 코스닥에서는 어떤 종목들을 사고 있는지, 기관들은 어떤 흐름들을 보고 있는지 체크를 하면은요, 바로 이렇게 가장 많이 매수를 한 금액별로 본다면은 에코프로비엠, 브이티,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바이오 관련 종목군들을 많이 사고 있구나 라는 것을 볼 수가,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또 매도를 하는 종목들도 알테오젠, 파마리서치 등 바이오 종목군들을 매도를 하고 있다. 그리고 실리콘투, 넥스트 바이오메디칼 이런 종목군들을 매도를 하고 있구나 라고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기관 중에서도 가장 공격적으로 매수 매도를 하는 투신들은 어떤 종목을 매수 매도를 하고 있을까도 체크가 가능하지요. 투신들은 덕산, 데코피아, 에스티팜, 에코앤드림을 매수를 하고 있고요. 나노신소재, 대주전자재료, 동진쎄미켐 이런 종목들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체크들을 한다면은 아, 큰 손들은 어떤 식으로 지금 매매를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눈앞에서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들이 어떤 종목들을 매수 매도를 하고 있는가, 매매 상위에 대한 것도 바로가 볼 수가 있는데요. 공칠팔오 외국인 기관 매매 상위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장중에는 외국인 한도 종목만 제공합니다 라고 나오고 있어요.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 순매수를 하이닉스, 현대차, 유한양행을 열심히 매수를 하고 있고요. 기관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삼성전자, 코덱스 레버리지, 포스코 홀딩스를 이렇게 사고 있습니다. 코스닥 쪽도 아까 우리는 기관에 대한 흐름을 봤는데 다시 체크를 해보면은 코스닥 이렇게 보시면은 금액별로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을 팔고 있고요. 파마리서치, 코스메카코리아를 매도하고 에코프로비엠, 브이티, 에이비엘바이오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재밌는 것이 외국인들은 순매수 상위인데 기관들은 순매도 상위라는 것이 재미있는 흐름이고요. 이렇게 수급들이 서로 맞물려가는 종목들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파트 원에서는 장중 투자자의 매매 현황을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장중 잠정 투자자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자료 집계가 되는 시간은 외국인은 아홉 시 반, 열 시, 열한 시 반, 한 시 이십 분, 두 시 삼십 분, 두 시 삼십 분 이렇게 되고, 기관 투자자들이 매매한 현황은 장 마감 이후에 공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외국계 기관, 보험, 투신, 은행, 연기금 이런 식으로 현재 수급 현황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보시면은 외국계는 아침에 매도했다가 꾸준히 사고 있고 다른 기관들도 비슷하게 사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왠지 조금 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잠깐 마무리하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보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보니까 지난번에 저점을 디뎠던 이후 추석 연휴 끝나고 나서 급락이 나왔던 이후에 이 구간부터는 기관들의 매수와 외국인들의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 그렇다면 우리도 조금 관심을 가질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일단은 파트 원은 여기서 마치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또 역시 시장의 흐름을 체크할 수 있는 에이치티에스에서의 유용한 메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